이차전지 담당 이현욱입니다. 그 올해 에코앤드림이 일월 십일일 날에 이차전지 소재 고객사와 이제 오 년간 하이니켈 엔씨엠 전구체 공급 계약을 이제 체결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. 어, 홈페이지를 확인하시면 이제 관련된 내용 조금 이제 봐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우선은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그 전에 본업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. 이천이십삼 년에는 거의 한 오백억 정도로 계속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약간 어느 정도 매출액의 외형이 좀 줄어든 모습 볼 수 있는데, 근데 그 이유는 이제 촉매 시스템 부분이 어, 차량의 오 등급 차량에 이제 그 장착을 하고 있는 그런 관련된 매출이 이제 발생하는 이제 구조인데, 오 등급 차량이 이제 점진적으로 이제 계속 하락을 하고, 환경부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 등급 차량의 이제 저공해 조치를 이제 완료를 한다고 해서 촉매 시스템 부분은 이제 사실상 이천이십사 년에 매출이 거의 영에 수렴한다고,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영에 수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에코앤드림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, 적자 전환을 할 것으로 이제 보고 있지만, 사실 시장에서 하-, 에코앤드림을 주목하는 이유는 어, 전구체 관련된 그런 내용이라서 지금 에코앤드림의 일 공장 전구체 capa가 한 오천 톤이 지금 일 분기부터 이제 가동이 되고 시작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공장 신규 시설 투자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, 그래서 이 공장이 capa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완료가 돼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오, capa가 오천 톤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는 이제 삼점오만 톤을 이제 증가할 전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오천, 오천 톤이랑 이만 오, 삼점오만 톤이, 어, 얼마만큼 조금 많은 큰 그런 성장세를 보일 수 있는 그런, 어, 숫자라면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오백억 정도 이제 매출액이 달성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는데, 단순히 오천 톤이 다 돌아간다고 하면 한 천삼백억 원의 매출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 가동률 한 오십 퍼센트 이제 가정시에서 전구체 관련 매출액 육백억, 그다음 본업 오백억 해서, 어, 한 천백억 정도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달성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